그건 틀린 소리예요. 응? 나는 정치 안 해. 그건 너무나 모르는 무지한 소리예요. 무지한 소리. 정치를 잘 배워야, 아멘.
아멘.
교회의 정치를 잘 꿰뚫고 있어야 교회가 편안하고 총회나 노회나 섬기는 기관들이 편안하게 물 흐르듯이 잘 정치를 잘해야 태평성대를 이루는 거예요.
아멘.
정치를 모르는 지도자가 딱 정권을 잡게 되면 너무나 요란스러운 거야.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. 목회자도 나는 정치 안 해. 나는 정치 안 해. 그냥 목회만 해. 꼭 맞는 말 같은데 무식한 소리란 말이에요. 이 사단법인의 지구촌 예수선교협회도 많은 조직이 있고 많은 기관이 있고 많은 단체가 있어요, 지금. 그런데 우리 이사님들과 우리 교수님들과 모든 지도자들이 일사불란하게 이 모든 것을 다 소화하고 하는 건 왜 그래요? 네?
정치.
정치를 잘 하기 때문에 어른들을 잘 섬기고, 아멘.
아멘.
또 우리 동역자들을 존귀하게 생각하고 아무 잡음 없이 다 품고 수많은 세계복음화의 큰 일을 눈만 떠도 큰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?
아멘.
화합의 정치를 하기 때문에. 할렐루야.
아멘.
교단 교파를 떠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들이기 때문에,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화합하는 이 정치를 해주어야 돼요. 할렐루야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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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날 우리 목사님 중에는 나는 정치 목사가 되지 않겠다, 정치하는 목사들을 막 손가락질하고 욕해서는 안 돼요. 아멘.
아멘.
정치도 타고난 사람이 정치를 하는 거예요. 아멘. 아멘.
아멘.
우리 하나님은 교회를 다스리고 온 우주를 다스리는 그 자체가 정치적이며 또 공의와 사랑으로 정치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세요. 정치를 이용하여 자기 명예나 자기 사리사욕이나 채우고 또 경거망동에서 대권을 잡든지 또 무슨 어떤 권력을 잡고 기관에 총수가 되면 자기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하니까 정치하는 것을 아주 모순되게 생각하고 욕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나 우리는 사리사욕 끝까지 것 때문에 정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, 아멘, 하나님의 복음이 효과적으로 전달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 따라합니다.
아멘.
정치를 잘하자.
정치를 잘하자.
아멘.
아멘.
이 양주나 의정부나 또 수도권에서 목회하는 목사님들도 이 대내 정치